안녕하세요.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8월 10일 토요일 대전 영시축제 K콘서트에 출격합니다. 대전 영시축제는 부활 첫해 단 한 번의 축제로 문화체육관광부의 2023만 2024년 K컬처 이벤트 백선 대한민국 방방곡곡 백선에 선정된 것에서 축제의 성장 잠재력이 드러났습니다. 잠들지 않는 대전, 꺼지지 않는 재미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열리는 올해 축제는 다음 달 9일부터 17일까지 9일간 대전역과 옛 충남도청 1구간 중앙로 일대에서 펼쳐집니다. 축제 기간 행사장은 매일 오후 2시부터 자정까지 차량이 전면 통제됩니다. 행사장은 지난해 중앙로 중심에서 올해 옛 충남도청사 안과 인근 원도심 상권까지 확장됐습니다. 7일이던 기간이 9일로 이틀 더 늘면서 신규 프로그램 등이 많아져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훨씬 더 풍성해졌습니다. 지난해 3일에 그쳤던 대규모 길거리 퍼레이드가 매일 벌어집니다. 군악대 패션 모델 오토바이 민속놀이 등 다양한 퍼레이드단이 나섭니다. 15일 광복절에는 외국 백파이프단과 군악대의 특별 퍼레이드도 있습니다. 대전의 과거 현재 미래를 상징하는 증기기관차 수소트램 우주선 소재의 퍼레이드카가 9일 동안 행사장을 누비며 시간여행으로 인도합니다. 지역 문화예술인들이 버스킹을 하고 소극장 등 실내와 갤러리 등 25개 공간에서 공연을 펼칩니다. 이들은 일주일 전부터 공연, 전시회, 연극제를 열어 축제 분위기를 띄웁니다. 정상급 뮤지션도 출동합니다. SG 워너비와 사이무진다비치, 10cm 다이나믹 듀오 비오코유테 등 K-팝을 알린 뮤지션들이 매일 댄스 발라드 힙합 등을 뽐냅니다. 장민호, 박서진, 김수찬, 박지연, 김희영, 설운도 등 정상급 트로트 가수들도 나섭니다. 이번 영시 축제 K콘서트는 매일 마지막 시간대에 막강한 트롯스타들이 출격합니다. 첫날 8월 9일 금요일은 22시부터 장민호가 출격하고 8월 10일 토요일은 23시부터 장구의 신 박서진이 출격하고 8월 11일 일요일은 은가은이, 8월 14일 수요일은 김수찬이, 8월 15일은 지원이가, 16일은 소명이, 마지막 날 17일에는 설하윤이 19시에 폐막식 무대를 펼칩니다. 이 무대는 모두 대전역 무대에서 펼쳐지며 또한 중앙로 무대에서는 K-POP 콘서트가 대단한 라인업이 총출동해 매일매일 대단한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날도 박서진 가수의 무대는 늦은 시간이지만 대전에 계시는 닻별님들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